안녕하세요. 리뷰빌티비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 예, 오늘 또 리뷰할 거는 여러분들, 내가 얼마 전에 웃기는 걸 봤어. 쏘나타 이제 팔 세대로 이제, 어? 그 나오는 차 아, 아시죠 여러분들? <laughs> 어? 천장에다가 저 뭐야, 어? 태양 전지판, 어? 달아가지고 나오는 그거 봤어요 여러분들? 그 물론 옛날에 도요타나 이 프리우스 같은데 적용했던 거거든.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는 그게 도입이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안 됐을 거예요 그게. 어. 되지도 않는 거 가지고 그거 태양 전지판으로, 어? 그 얼마나 차를 효율성을 높이겠다는지 모르겠지만 그동안 기술이 더 발전돼서 뭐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거 너무한 거 아니야 여러분들? 어? 그 천장에다가 그게 뭐 하는 짓이에요 여러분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그 꼴랑 몇 킬로 그거 하는 거예요. 몇 킬로 그거. 어? 뭐 에어컨 하나 틀 수나 있겠어 그거? 틀면은 그냥 뭐, 어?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어? 그게 씨? 아니 우리나라 차에 그 쏘나타 같은 경우에는 택시에도 많이 팔리는 건데 그 어? 등도 달 거 아니야 그 위에다가. 어? 야 그리고 그 기스 나면은 그거 스크래치 나고 이러면 그거 어떻게 하려고 그래 그거 그런 거? 어? 그런 걸 적용해가지고 한다는 거지. 어? 도요타도 하다가 마른 기술인데. 참. 씨. 도요타 차에 그렇게 해가지고, 어? 한국에는 뭐가 인증이 안 됐는지 안 들어왔었던 걸로 알고 있어 내가. 그게 옛날에 봤을 때. 근데 그걸, 어? 이제 와가지고 그게 기술인 양 지금 나오는 거지. 와, 내가 골 때려가지고. 아, 그게 보기나, 보기나 좋겠냐고, 그게. 보기도 별로, 별, 별로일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요즘에 저렇게 이게 아파트 보잖아, 여러분들? 어? 아파트. 아파트를 보면, 어? 하, 내가 이런 얘기까지 아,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파트 이렇게 보시면은 요즘에 태양전지판 막 이렇게 달고 이런다고. 여러분들 그거 보셨을 거야, 아마. 어? 요즘에 하도 뭐 덥고 이러니까 요번 여름에도 막, 어? 어? 그게 뭐 환경이 어째고 저째고 그 지랄하면서, 어? 그 아파트에다가 막 주렁주렁 무슨 씨발 포도 열매 나요? 무슨 뭐 열매, 열매 다른 거야? 막 주렁주렁이 태양 전지판 그거 달아가지고 뭐 아랫집 윗집에 피해주고, 어? 그게 뭐 공기순환도 안 되고요, 여러분. 그늘도 지고 막 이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막 분쟁 소지 막, 그리고 앞에서 그 반사되는 게 장난이 아니라고요, 여러분. 그 전지판이. 에? 아마 보셨을 거야. 동네 같은데 어떤 놈들 보면은, 에? 그거 하려고 저기 뭐야, 어? 그 꼴랑 그 몇천 원 그거, 어? 아껴보려고 그 전기세. 거지 새끼들 아주, 에? 어?
아니, 말도 안 되는 거라고 자빠져 있는 <laughs> 주렁주렁 막, 어? 아우, 그 미관상도 말이야. 그리고 공공임대 같은 데다가 막 존나게 때려 넣는 거지. 어, 그런 거 주렁주렁 매달아놔. 여러분들 그거 다는 것도 뭐 보조금 이렇게 받는다 그러는데 내 돈도 막 삼사십만 원씩인가 더 들어가요. 나중에 그거 철거할 때는 돈 더 들어간다니까, 여러분. 한번 그거 검색해 보시면 나와. 그거 기사에도 어, 몇 번 나온 게 사람들이 눈에 안 들어와서 그렇지. 사실 뭐 주렁주렁 다는 거지 뭐. 혜택 보조금 해준다 그러니까 그지 새끼들 말이야. 그거 꼴랑 씨야 어? 몇천 원, 어? 만 원, 만 원도 안 돼, 안, 아, 아껴지지 않는다 그러는 것 같던데. 그거 나중에 하여튼간 그거 집도 안 팔려 그거 나중에 그런 식으로 되면 여러분들. 어? 그 앞집 뒷집에 졸라 앞집에 어? 그 졸라 피해가고 말이야. 햇빛 존나 들어온다고 그거. 어? 나중에 그 씨발 첫 닦다가 이제 뒤진, 뒤지는 뉴스도 나올 거야 이제 그거. 어? 아, 진짜 답답한 거지. 하는 거 짓거리들 보면, 어? 저 집의 가치를 떨어뜨리냐고, 집의 가치를. 어? 자기가 사는 집이 무슨 시야, 어? 그게 태양전지. <laughs> 웃기잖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셔. 어? 웃기지 않아? 웃기지 않아? 그런 거 하는 게? 어? 아니, 그 뭔, 뭔 생각으로 그런 거를, <laughs> 어? 자기 집 가치를 떨어뜨리는 데다가 갖다 막 그냥 달아놔. 그걸 주렁주렁이. 어? 피해주고 말이야. 앞집에 피해주고 말이야. 어? 그런 걸 또 자동차에다 갖다가 또 끼워 올린다는 거지. 아주 골 때리는 거야, 여러분들. 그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돼. 응? 아니, 요즘에 그 내가 부동산 얘기까지 여기다가 그거 안 하려 그랬는데 내가 부동산 얘기 조금 해주면은, 어? 아니, 지금 부동산 가지고 조질나게 얘기하잖아. 막 서울에만 집값이 존나게 오른다고. 아니, 당연히 오를 수밖에 있나 없는 거 아니야? 에? 땅이 질 데도 없는데, 어? 재건축밖에 없는데 그 저기 뭐야, 어? 수요는 계속 늘어나고 사람은 자꾸 좋은 동네에서 살고 싶고 말이야. 좋은 지역에서 살고 싶은 게 사람 심리란 말이야. 내가 얘기했잖아. 사람은 좋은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라고. 어? 자동차도 좋은 쪽으로 가. 어? 아니, 그러니까는 단편적으로 얘기하면 그거라고. 그 부동산도 마찬가지야. 사람들이 서울 살고 싶은데, 어? 자꾸 경기도에 가서 살으라고 지금 자꾸 강제적으로 씨발 국토부나 이런 쪽에서 자꾸 구지랄하는 거지. 사람들을 가지고, 어? 선동질하면서 뭐 할라, 뭐? 어떤 놈 나와가지고 그러더만 그거, 어? 정책 그 피는 새끼들 나와가지고, 어? 뭐 하려고 강남 가서 살라 그러냐고. 아니, 좋으니까 가서 지는 씨발 강남에 안 사나?
<laughs> 지들은 다 강남에 집 사고 그러면서 어? 좋은 데 살면서 왜 시, 꼴랑 집 하나 제대로 된 거 하나 갖고 싶어가지고 그거 하는 사람들이 서울에 집 사는 거 가지고는 왜 말을 씨발 왜 못 사게 만드냐. 그게 뭐냐면은 지금 자동차도 마찬가지야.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라니까. 아니 사람들은 이제 소득 수준이 대한민국의 삼만 불 시대에 가까이 왔고 이제 이러니까 나도 씨발 그랜저 타고 싶고 말이야, 제네시스 타고 싶고, 어? 이제 쏘나타 아반떼 타기 싫다 이거야. 어? 여러분, 어? 사실이 그런 거 아니야? 나도 그랜저 타고 싶고 저 제네시스 타고 싶고 벤츠, 어? 수입차도 한번 뭐 bmw 이런 것도 어? 벤츠도 타고 싶고 다 그렇단 말이야. 수입차도 타보고 싶고 그러니 그러는 거란 말이야. 사람이라는 게 욕망의 동물이래 가지고 어? 사겠다는데 자꾸 경차 타라는 거지. 자꾸 어? 지들은 씨야 관용차로 좋은 거 타고 다니고 이지랄하면서 말이야. 자꾸 경차 마티즈 이런 거 모닝 타고 다니라고 자꾸 강요하는 거 아니야. 어? 다를 게 뭐가 있냐고 씨야. 어? 서울에서 살고 싶은데 공공임대주택도 이, 이 경기도 같은 데 와가지고 봐요 여러분들. 어? 지어놓고 말이야 거기 가서 살으라는 거지. 살기 싫은데 자꾸 떠밀어가지고. 지들은 서울 살면서 말이야. 어? 부동산 값 존나 올리면서 이런다고요 우리나라가. 여러분들 이렇게 경기도 이렇게 보면 신도시 같은 거 이렇게 지어놓잖아. 잘 지어놔야 돼. 지금은 여러분들 대한민국 서울은 여러분 왜 집값이 오를 수밖에 없냐면 앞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예. 어? 계속 오를 수밖에 없어. 그 부동산 공부 조금만 해보시면, 예, 부동산 학개론 뭐 이런 것들 있잖아. 부동산 학 이렇게 조금만 공부해보시면 책만 가서 한번 들여다보면은 왜 부동산 값이 오르는지 다 알아. 입지 적지론, 어? 다 나오고, 어? 어차피 자본주의 사회는 여러분들 위험의 전가를 잘해야 되는 거야. 에? 위험의 전가를 잘하는 놈이 돈을 많이 벌게 돼 있단 말이야. 말도 안, 그러니까 이게 대한민국 지금 서울은 메가시티로 가려고 하는 거란 말이야. 그걸 기류를 잘 읽어야 돼, 사람들이. 왜 서울에만 오른다 이런 소리 하지 말고, 어? 무조건 사들여야 돼, 여러분. 서울에는 내가 부동산 띄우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니까, 여러분. 있는 사실만 가지고 팩트만 가지고 얘기하자는 거야. 어? 그리고 이렇게 시도, 수도권 이런데, 어? 이렇게 아파트 그럴듯하게 지어놔야지 사람들이 서울에서 빠져나간다. 지금 다 내쫓는 거야. 거지 새끼들, 여러분들. 서울에, 어, 세금 많이 못 내고 살 놈들 다 지금, 어, 수급 조절하느라고 내가 얘기하잖아. 다 내쫓는 거라고. 앞으로 이제 서울을 이제 천만 도시도 지금 깨졌잖아. 어떤 놈들 인구론자 새끼들 뭐 이제 뭐 서울 그래서 집값이 떨어진다고 하는 놈들 있잖아. 이건 멍청한 새끼들이 그 나와가지고 떠드는 거라니까. 그 비관론자들. 이십 년 전부터 내가 씨발 집값 떨어진다는데 한 번도 떨어지는 걸 못 봤다니까, 여러분. 어? 특히 서울에는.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자빠져 있어. 아, 그까짓 거 세금 씨발 하면 내면 되지. 내 집값 올려준대. 여러분 세금 올린 내 얘기했잖아요. 그게 위험의 전가라니까. 여러분 세금 많이 내게 하면 내 집값은 자산은 올라가게 돼 있는 거야. 그리고 그거는 다 임차인한테 부담되는 거라고. 백 퍼센트 전부 아니더라도 분담하게 돼 있단 말이야. 그 위험의 전가를 하는 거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 짓거리고 말이야. 거기에 놀아나가지고 내 집 하나도 없이 그 꼴랑 집 하나 사가지고 말이야. 좀 내 가족들하고 좀 편하게 살고 싶댔는데 어, 그 집도 지금 못 사게 만드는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씨발, 어, 장가 시집 안 가는 거지, 사람들이. 어, 공공주택은 그냥, 어? 거지 같은 거 지어놓고 말이야. 아까 내가 얘기한 대로 태양전지판이나 이런 거 씨발 거지 새끼들 말이야. 어, 대우하듯이, 씨, 어? 주렁주렁 씨발 매달아 놓은 데다가 살을 내는 거지. 그런다고 들어가잖아? 여러분들? 공공주택 뭐 행복주택 뭐 이런 거 있잖아. 서부터 뭐 에스에이치, 엘에이치에서 진 거 한번 가봐. 어? 존나 개판 오 분 전으로 지어가지고 여러분들, 어? 답 안 나와, 답 안 나와. 어? 답이 안 나온다니까 여러분. 물 새고 막 씨야 비 새고 막 그래. 어? 어, 그런 집에서 살으라는 거지. 그 뭐 월세나 싸면 몰라 씨야. 보증금 보증금대로 막 칠천만 원, 육천만 원 받아내가지고 어? 또 올리는 건 또 금방 올려요. 오 퍼센트 뭐 상한 정해놓고 어? 월세도 막 일반 시중 그거 월세하고 다른 게 없어. 그 지랄한다고 지들. 어? 빨대 꽂아가지고 존나게 그거 하는 거지 세상 씨발. 어? 들들들 볶아가지고 세금 뜯어먹으려고 별지랄 다 하는 거라고 여러분들. 어? 어? 여러 사람들한테 피해주고 아까 어? 전지판 막 그런 씨발 주렁주렁 처매달아가지고 말이야. 앞집 뒷집에 그냥 햇빛 반사되게 말이야 막 해놓고 밑에 집에다가 그냥 그늘 만들어 놓고 말이야. 어? 여름에는 씨, 어? 공기 순환이 안 돼가지고 씨, 어? 그 지랄한다고 여러분들. 어? 그게 그 그러면서 환경 탓, 저 뭐야 환경 얘기하고 이 지랄하고. 아유, 차라리 대한민국 기름 한 방 안 나다 그냥 그냥 원전 지어놓고 어? 좋은 쪽으로 그냥 어? 할 수 있게끔 관리를 잘하면 되는 거라고. 관리를 잘하면 어? 어? 대다수가 혜택을 볼 수가 있잖아. 그거 꼴랑 그 씨알 어? 몇천 원 씨야 어? 아껴보려고 그거 전지판 달아가지고 나중에 철거할 때 이사 갈 때 그거 집 안 산다니까. 사람 들어오는 사람이. 여러분 같은 거 사겠어? 그거 또 철거하려 그러면 몇백만 원 든다고 그거. 아휴, 답답한 거지. 답답한 거지. 여러분들 그 나중에 그 내가 얘기하잖아. 이중 투자하지 말고 헛짓거리 하지 말라고 내가 지금 리뷰해주고 있는 거니까 어, 알아서 판단해 보시오. 내가 없는 얘기 하지 가지고 얘기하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만은 예, 그런 데서 자유로워야 된다는 거지. 어. 그래서 내가 지금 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또 이거 아침부터 내가 지금 나와가지고 지금 여러분들 그러니까 어, 제 얘기에 어, 논점은 그 얘기야. 어, 여러분들. 어.
내가 그 태양 전지판 그 얘기하다가 내가 왜 부동산 얘기 <laughs> 여러분들 뭐 이해하셔야 돼. 어차피 이거 운전하면서 이거 하다 보면은, 예. 왜 마, 되지도 않는 거 가지고 말이야. 자꾸 사람들 괴롭히고 말이야. 막아봐라, 막아봐. 지금 집 못 사게 막아봐. 그것도 뭐냐면은 여러분들, 어? 우리 애들도 그렇잖아. 하지 말라, 하지 말라 그러면 더 하잖아. 그랑 똑같은 이치예요, 여러분. 어? 물이라는 거, 물이라는 거 흐르게 놔둬야지 막으면 넘치게 돼 있어. 흘러 넘치게 돼 있다고. 어? 사람도 마찬가지. 그 애들한테 말이야. 게임하지 말라고. 어? 게임하지 말라고 막 막아봐. 걔네들이 안 하겠냐고. 숨어가지고, 음지에 숨어가지고, 어? 부모 아이디 만들어가지고 말이야. 어? 하라는 게임 더 한다고. 더 재밌어진다고. 그렇게 되면. 어? 잔디 밟지 마라. 어? 막 이런다고 사람들. 어? 그리고 잔디 가서 더, 더 밟는다고. 왜? 그게 이제 지름길이고 새길이니까 글로 사람들이 계속 움직여. 왔다 갔다. 그리고 거기에 길을 만들어가지고 사람들이 소통, 저 뭐야, 어? 다닐 수 있게끔, 어? 해주는 게 그게 정책이고 그러는 거라고, 여러분들. 그거 막아봐. 어? 응? 게임하지 말라고 막 막아보라니까. 그러면 이제 막 배틀그라운드 막 이런 거 <laughs> 좋아하잖아, 애들. 어? 하다가 이제 못하면 이제, 어? 그 이제 총싸움하고 막 이런 사람 죽이는 거 이런 거 이제 배우니까 이제 지 부모도 이제 가서 씨발, 어? 죽일라 그런다고, 여러분들. 어? 뭐 환상에 빠져가지고 애들이 정신병이 걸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뭐 하자, 하지 마, 말게 막 막아버리니까 못하게. 어? 지금 부동산도 마찬가지야, 여러분들. 자꾸 이렇게 해가지고, 어? 막아놓잖아? 어? 막으면 반드시 나중에 두세 배로 더 오르게 돼 있다고, 여러분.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어, 서울은 내가 얘기했다시피 메가시티로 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저 심심하면은 네이버 지도라도 한번 보라니까. 에? 그 지적 편집도라고 한 번만 딱 눌러보시면은 우리나라 대한민국 그 용도가 다 나와, 여러분들. 어, 앞으로 미래 계획까지 지적도에 여러분. 어? 뭐 지티엑스 여기 뭐 지금 어? 신도시 뭐 이렇게 경기도에 이렇게 허허벌판에다 지금 막 이렇게 지어놓잖아. 때려놓는 거 다 내쫓는 거야 지금 여러분 서울에서. 어? 어? 쾌적한 도시. 어? 앞으로 이제 서울은 쾌적한 도시가 된다고. 녹지화도 많이 되기 때문에. 어? 이제 옛날 우리 어, 어, 부모님 세대들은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 옛날에, 아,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옛날 어른들 맨날 얘기하는 거야. 내가 옛날에 강남에 시에 땅 한 평이라도 사놨든지 아니면 뭐 아파트라도 갖고 있었으면은, 어? 지금 떵떵거리면서 살았다고 그런 소리들 많이들 들었을 거야, 여러분들 지금. 어? 나 세대도 그런 얘기 많이 들었거든. 이제 앞으로는 서울에 살잖아요, 여러분들. 어? 서울에 사는 게 이제 강남 사는, 지금 뭐 어디 살아요 이러면 사람들 대부분 뭐, 어? 저 강남 사는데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런 거랑 똑같이 이제 서울이 이제 프리미엄이 된다니까, 여러분. 강남 사는 것처럼.
예? 그게 뭐 자랑은 아니지만 이제 앞으로 이제 그런 시대가 온다고. 그러니까 여러분 저 뭐야 새끼들 있잖아. 새끼들이 앞으로 그런 소리 후회 어? 안 하게끔 어? 밑바탕이라도 깔아주려고 하면 이제 저기 뭐야 대한민국 서울에다가 어 아파트 한 채는 갖고 있어야 돼, 담보로. 여러분. 그래야지 앞으로 어 삼 대가 먹고 살기 편해지는 거야, 여러분. 지금 이 정책이 딱 지금 뭐냐면은 아파트 못 사게 하는 게 그 저 뭐야 한 채만 갖고 있어라 이거야, 서울에. 어? 많이 갖고 있으면 너 세금 때려 이제 그거 할 거니까 한 채만 그 그러니까 계속 올리겠다는 얘기거든. 그 얘기가 바꿔서 얘기하면 앞으로 이제 세금 존나 올리면서 집값 존나 올릴 거니까 어? 하나만 갖고 있어라 이거야, 하나만. 어? 근데 이제 어? 사지 말라는 거지, 새끼들. 아주 나쁜 새끼들 아주. 지들은 다 갖고 있으면서 어? 여러분들 거기에 그런데 놀아나지 마시고 지금 만약에 가능하시면은 지금 원래 사, 사시는 거야, 여러분. 사가지고 어 자식한테 어 지금 사서 긴 호흡으로 보시고 나중에, 아 이게 완전히 뭐 부동산 채널이 됐네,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예. <laughs> 더 이상 얘기하면 뭐 자동차 채널인데, 뭐 물론 뭐 제가 상품을 다 얘기하는 사람이니까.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거 식견을 가지셔야 된다는 거지. 그런 좀 분위기. 어? 내가 얘기하잖아. 항상 필이 중요하다고. 우리 채널은 필이 중요한 채널이 아니야. 느낌으로 아는 힘 아니야. 어? 여러분들. 어? 그 분위기를 딱 파악하고 계시란 말이야. 그래서 이런데 놀아나시면 안 된다고. 그런 거 주렁주렁 그 매달지 말고 태양 전지판이나 이런 거. 어? 그런 거, 어? 쓰레기 같은 거 같은 거 그거 갖다가 달아놓고 그러지 말라고. 집 같이 떨어진다고, 그 아파트. 봐요, 그 가서 그 공공임대주택 그거, 어? 지네들 통계자료 만들라고 그냥 공공임대, 일반 민간에다가는, 어? 선택사항이고 지가 원하면 해주는 거지만, 어? 보조금 내 돈, 어? 삼사십만 원 내, 내놓고 나머지 보조금 받아가지고 달아, 달아놓는 거지만, 그러니까 통계자료 이제 뭐 정책 지금 환경적으로 그 탈원전, 어? 원전 그거 못 짓게 하려고 그거, 어? 이제, 어? 그 통계자료 잡으려고 그 막 갖다 그냥 저 지네 마음대로 갖다 막 공공임대는 막 갖다 때려 가보시라니까. 막 요즘에 짓는 거 주렁주렁 달아, 달아놓은 그 꼬라지 한번 보라니까. 그 미관상 그게 이, 멋있나? 그런 거랑 똑같은 거야. 지금 자동차도 그 위에다가 그게 뭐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그게. 어? 일본에서도 하다 마른 기술 그 도요타에서 말이야, 프로이스에서 적용하고 그러다가, 어? 그럼 뭐 썬루프는 이제 뭐 어떻게 만들 것이며 뭐 그거, 참, 그 나주, 나중에는 이제 도색 전체가 전부 다 이제 진짜 태양열 그걸로 나오겠어. 전지판으로. 아휴, 말도 안 되는 거 가지고 막, 씨야. 차라, 차나 좀 제대로 만들어라. 차나 좀. 어? 기본에 좀 충, 충실한 차를 좀 타고 싶다는 거 아니야. 우리 소비자들이. 다른 차 원하는 게 아니라. 어? 가격은 가격대로 그냥 쳐 올려 받아, 받아 처먹으면서, 씨. 어? 남의 차 헐뜯지 말고 말이야, 씨발. 어? 경쟁 안 된다고 그냥, 어? 경쟁력 떨어지니까 그냥, 어? 어? 물어 뜯으려고 그 덤벼들지 말고, 기술이 안 되니까 그냥 물어 뜯으려고 헛짓거리 하지 말고, 어? 그 시간에 가가지고 연구하라고, 연구, 씨발. 아우, 진짜 그냥 욕을 안 하려 그래도 아주, 아우, 인간 놈의 새끼들. 마음에 안 들어. 아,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은 그런 분들이 아니야. 저하고 좀 뭐 성향이 좀 비슷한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응? 식견 아주 뭐 지혜로운 분들이 보시는 채널이잖아. 어느 자동차 채널 이런 거에서 이런 얘기 해주는 데가 없을걸 여러분들. 예. 내가 뭐 여태까지 뭐, 뭐 자화자찬 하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카다로그 리뷰도 내가 먼저 개척자 아니야, 개척자. 여러분들 거의 무슨 말인지 알아요? 어? 그러니까 나 따라하는 사람들 꽤 있더만 요즘에 보니까. 어? 개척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카탈로그, 자동차 카탈로그 리뷰의 개척자. 어? 앞으로도 계속 할 거야. 뭐 조회수 많이 안 나와도 저는 계속해요. 그거 제가 그 기록하려고 하는 거지. 예. 아깝잖아. 그 자동차 카탈로그 멋있게 잘 나오는데 아주 제가 보기에는 어, 카탈로그 중에선 최고인 것 같아. 어, 제일 잘 찍, 어? 제일 그 자동차에 대해서 잘, 제일 잘 표현돼 있고, 어, 모든 정보들이 한꺼번에 딱 포괄적으로 딱 담아져 있어서, 어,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영상으로 담아드리는 거야, 여러분들. 내가 그거 지평을 열었잖아. 어, 따라쟁이들이 좀 생겨가지고 지금, 어? 또 뭐 요즘에 뭐 이렇게 하시는데, 어, 저는 뭐 따라한다고 뭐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뭐 당연한 거니까요. 여러분. 모방 속에 창조가 있고 다 그러는 거니까. 예. 저변 확대를 위해서는 뭐 그 정도쯤이야 뭐 그거야 뭐 당연한 거지 뭐. 어. 아무튼 뭐 여러분들이 뭐 봐주시니까 또 제가, 어, 저는 뭐 한 분이 보셔도, 구독자 한 분이 보셔도 저는, 어, 뭐 리뷰는 하는 거니까, 어. 제 리뷰는 뭐 앞으로도 영원히 될 거예요. 예, 제가 존재하느냐. <laughs> 어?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이렇게 아파트들 많이 짓네, 지금도. 어? 지금도 많이 짓는데, 어. 뭐 할 수 없이 뭐 이렇게 회사 때문이든 뭐 해가지고 가면은 여러분들 수도권으로 가신 건 무조건 전세 사셔야 돼, 전세. 예? 서울에 들어오시면은 자가집 하나는, 예? 하나 꼴랑 사는 거 제대로 된 거 하나 사가지고 그거 하시라니까. 나중에 그거 하려면, 어?
지적 편집도 딱 보시면 답 나온다니까 여러분. 뭐 지티엑스 깔아준다고 그러고 뭐 어쩌고저쩌고 여러분들 그거 깐다 그래가지고 좋을 거 하나도 없어 여러분. 그거 깔면 누가 좋아? 서울에 있는 사람들만 좋은 거야. 서울에 있는 사람들만 여러분. 지방 사람이 좋은 게 아니라. 어? 춘천에 지하철 깔려가지고 어떻게 됐냐고 한번 보시라니까 그거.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 이제 지하도시가 되는 거야. 전부 다 웬만한 데는. 우리나라 지금 막 더워지고 있잖아. 사람들이 이제 지상에 나오는 걸 별로 안 좋아한다고 여러분들. 어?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는 지하도시가 되는 거야. 이제 지티엑스 같은 거 이런 거 타잖아. 그러면 그냥 어? 뭐 좌우 살피지도 않고 이제 바로 지하로 그냥 다이렉트로 목적지까지 가가지고 거기서 소비하고 물건 사고 할 일 하고 지티엑스 타고 다시 가. 뭐 지티엑스는 뭐 공짜인 줄 알아 여러분들? 나중에? 그런 거 생각하면 그냥 서울이 집값이 오를 수밖에 없는 거야 여러분. 사람이 많이 많이 모이고 어, 인프라가 많은 데서 어? 그거 되는 거라고. 어? 발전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라니까 여러분들. 내가 얘기했잖아. 사람은 좋은 쪽으로 그냥 움직이게 돼 있고, 좋은 조둥아리도 좋은 거 먹잖아? 그러면 그 다음부터 맛대가리가 없다고. 싸구리 같은 거 먹으면. 아무튼 그래. 이게 지덕도 이런 게 쫙 보시면은 여러분 답이 탁 나와. 왜 그 지금 제이 외곽순환도로를 지금 왜 만들고 막 이러는데 여러분. 제이 외곽순환도로 막 이런 게 나오잖아 여러분들. 어? 왜 그러냐면 이제 서울이 지금 어 이제 더 이상 커질 수가 없거든. 메가시티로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외곽순환도로 제이 외곽순환도로 해놓고 어? 사람들 지금 다 외부로 이제 빼내는 거야 자꾸. 그리고 또 그럴듯하게 지어놔야지 또 가서 처 산다고 거기 가가지고. 어, 아, 서울은 복잡하다고 이런 소리 짓거리면서 어, 거기 가가지고 사는 거야. 그리고 이제 다시는 서울에 못 들어오는 거지 여러분. 어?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과오를 범하지 않으려면 제대로 된 데다가 똘똘한 한 채, 어? 요즘에 그러더만, 에? 똘똘한 한 채 사서, 어, 아, 잘 먹고 잘 사는, 어? 그런 저 저기 뭐야 현명한 소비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하여튼간 뭐 여러분들, 에, 뭐 여기까지. 예. 그 저 태양열 전지판 얘기하다가 에, <laughs> 부동산 얘기로 갑자기 갔지만, 에, 뭐 뭐 거기까지만 얘기하는 걸로 해요 여러분들. 예, 아무튼 잘 그거 하시고, 예.
정신 바짝 차려야 돼. 우리가 진짜 이거 눈탱이 맞으면 안 되잖아. 눈탱이 맞으면. 예. 눈탱이 맞으면 나만 억울할 뿐이야, 여러분들. 그잖아. 예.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는 것도 괜찮잖아. 자동차에서 뭐 맨날 자동차에 자동차 어 뭐 맨날 뭐 하는 소리만 뭐 하면 뭐 그 재밌나 그거. 예, 여러분들. 자동차 뭐 얘기해봐야 뭐 똑같은 얘기지 뭐 항상. 예. 또 세상 살아가는 얘기도 이렇게 하는 것도 중요한 거야, 여러분들. 살아가는데 자동차도 결배해서. 응? 야, 아무튼 뭐 행복한 하루 되시고 아름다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뷰블티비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